자, 제가 며칠 전에 나경원 의원의 드럼통 챌린지를 보고 비판하는 영상을 만들었죠. 그런데 역시나 나경원 의원은 명언 제조기답게 또 그새를 못 참고 이번에는 영국의 유명 록밴드인 콜드플레이 내한 공연을 잘못 인용하는 바람에 또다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나경원 의원이 4월 20일 자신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콜드플레이 내한 공연 영상을 이용한 홍보 영상을 올렸는데, 크리스 마틴이 대통령으로 추천하고 싶은 사람이라고 말하는 장면 다음에 다음 대통령은 나경원이라는 자막을 달고 드러머 윌 챔피언의 얼굴에 나경원 의원의 얼굴을 합성했기 때문이죠. 아, 이쯤 되면 욕먹는 걸 즐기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아무튼 나경원 의원이 비판을 해달라고 판을 또 깔아놓은 것 같으니까 여기에 또 응해주는 게 주권자로서의 도리 아니겠습니까? 나경원 의원이 이번 콜드플레이 인용건으로 받는 비판의 핵심을 요약하자면 바로 이겁니다. 콜드플레이는 자신들의 음악을 통해서 인권, 자유, 평화, 권력 비판 같은 인도주의적인 주제를 상징적으로 담아온 밴드거든요. 심지어 콜드플레이는 투어 자체를 탄소 중립 공연으로 운영을 할 정도로 콜드플레이의 음악 활동은 굉장히 정치적이면서도 철학적인 메시지와 항상 불가분적으로 묶여 있습니다. 그런데 독재를 옹호하는 나경원 의원이 자신과 정반대의 철학을 갖고 있는 밴드의 공연 장면을 단순히 콜드플레이가 인기가 있다는 이유 때문에 무지성으로 인용을 한 것 때문에 결국 문제가 되는 거죠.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콜드플레이의 정치, 사회적 메시지를 분명히 알 수 있는 곡을 제가 몇 가지 뽑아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곡은 2008년에 발매된 4집 앨범의 Viva la Vida라는 곡입니다. 인생을 찬양하다 라는 뜻의 스페인어인데 노래 가사는 인생 찬양 노래가 아니죠. 이 노래는 1830년에 있었던 프랑스 7월 혁명을 배경으로 한 노래인데 7월 혁명으로 몰락한 전제군주인 샤를 10세를 모티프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사 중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제가 잠깐 불러볼게요. Revolutionaries wait for my head on a silver plate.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다시 말해서 혁명가들은 내 머리가 은쟁반 위에 놓이는 것을 기다리고 있다 라는 뜻입니다. 자, 어떤가요? 딱 들어도 프랑스 혁명 냄새가 풀풀 나죠? 그래서 곡 표지도 외젠 들라크루아라는 프랑스 낭만주의 화가가 그린 민중을 이끄는 자유의 여신이라는 그림입니다. 자유, 저항, 혁명 같은 가치를 대놓고 상징하는 것이고, 권력을 찬양하는 노래가 전혀 아니라 오히려 권력의 무상함을 성찰하는 그런 노래인 것이죠. 이런 이유 때문인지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에는 집회에서 탄핵 찬가로 사용되기까지 했었던 역사가 있는 노래입니다. 자, 우리가 대한민국의 근대사를 민주화 이전의 독재 시대와 민주화 이후 시대로 나눈다고 했을 때 독재 시대는 구체제, 일종의 앙시앙 레짐이잖아요.
그런데 권위주의로 상징되는 앙시앙 레짐을 끝까지 추종하는 나경원 의원이 콜드플레이를 오히려 역으로 차용을 하는 게 좀 많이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두 번째 곡은 2002년에 발매된 2집 앨범의 Politik라는 곡입니다. 9.11 테러가 일어난 당일에 쓰여진 곡으로도 유명한데, 이 노래는 정치적 무관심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또 다른 곡은 2011년에 발매된 5집 앨범의 Every Teardrop is a Waterfall 이라는 노래인데요. 이 노래는 검열과 억압에 맞선 자유의 외침을 노래하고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콜드플레이는 예술을 통해서 언제나 권력보다는 인간, 국가보다는 보편적 가치를 항상 지지해왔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나경원 의원이 한 행동은 콜드플레이의 음악에 대한 철학적인 왜곡을 한 것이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예술은 누구나 즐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상징을 누가 어떤 맥락으로 왜 사용하는가는 전혀 다른 문제일 수밖에 없다는 것. 나경원 의원이 이번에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